주목! 여섯 번째 배치고사 실시하겠습니다. 한동안 안 한 것 같은데 오랜만에 오른 꺼내겠습니다. 인베 방어 좀 해주고 올라가도록 하죠.
얘가 지금 정신줄을 놨네.
아깝네요. 집 가서 피 채워오죠. 아니, 저 새끼가 돌았나? 베인에게 꽁킬이 들어가고 시작하네요. 이번 상대는 아칼리입니다. 넌 뭐야? 아칼리님 힘내세요. 게임은 이미 끝난 듯하니 아칼리와 정을 좀 나누다 가야겠습니다. 해치지 않아요, 이리와. 연막을 빼버리면 마구마구 괴롭히고 싶어지는데. 너 사형! 개꽁승 감사합니다. 일곱 번째 배치고사 실시하겠습니다. 베인!
첫차!
우리 원딜이 바로 전판 상대 원딜이었네요. 이거 진짜 꼭 이겨줘야겠습니다. 카서스 서폿이네. 원딜님 화이팅하세요. 이번 판은 유성 말파이트. 와, 저렇게 유성을 피하네. 이 녀석 진짜 뭐야? 벌써 로밍을 가버리네요. 뭔가 웃음벨이네. 그럴 줄 알았어. 니 뒤에 비에고. 유성 하나 피하려고 풀을 날려버리네요. 그만 좀아 못 잡어. 어, 화났다. 지속이라 싸우면 안 될 것 같아요. 응, 나만 테리어. 집 갈걸. 아, 비에고 있어서 박았는데 뭐 안 되냐?
나쁘진 않네요. 땅굴 파준다는 카서스 서폿. 이 대이 이길 수 있을까요? 와, 궁 없어서 위험했는데. 고마워요 카서스 서폿. 왜 또 와있어? 잘 왔어 카서스야. 수고하세요. 카서스 사이코야. 진짜 옷 또 왔다. 와, 아까도 이 장면 본 것 같은데 이건 사실 혼자 밑에서 버티는 원딜 캐리가 아닐까. 이지야 보답할게. 이지가 좋다네요. 궁 없어서 짧게 해야 할 듯. 아, 좆됐다.
Oh yeah, come on.
어, 미친놈. 와, 이게 점프거리가 되네. 조냐 쓰지 말지. 어떡해 어떡해. 에라이. 아, 뭔가 굉장히 아쉽네요. 간다.
이야!
궁은 왜 안 썼을까요? 이러려고. 농담이고 우리 팀 화력이 강해서 억제용으로 들고 있었답니다. 반박시 빠루로 내려치. 저기 불치 있다. 발악하지마.
징크스 못 나오죠? 짜오 박는 게 나았던 것 같기도 하고 잘 모르겠다. 잭스 저거 탔다. 이거 앞에서 물리면 잭스가 뒤치기야. 야, 그걸
복수라.
진짜 잘 박았다. 잭붕이 뒤에서 어슬렁어슬렁 걸어오네요. 너네 팀 다 죽었어, 이 새끼야. 징크스 먼저. 죽어도 상관은 없을 것 같은데. 데려갔네. 나이스. 얘까지 되나? 파멸적 이득 봐버렸네요. 나 없어서 조심해야 할 것 같은데. 나 텔포 조금만. 간다. 아, 왜 한 거야? 용 하나 줘도 상관없는데. 잭스 들어오나 설마. 와, 진짜 들어오네요. 게이득. 카서스 죽었네요. 서포터긴 한데 딜은 제일 세서 좆됐어요. 어, 얘 빠르게 잡을 수 있을까? 지금 아까도 저 둘한테 박아버렸던 것 같은데 오늘 좌욕 좀 하고 주무세요. 이건 또 뭐노? 응, 절대 못 잡죠. 캬, 축하해요 원딜님. 앞으로 이런 클린한 게임만 할 수 있길 바랍니다.
나가!